풀강 가자. 동서남북. 이십팔 성 갑니다. 아, 이렇게 큰 소리를 내야 나오는 것 같아요. 이게 동서남북. 이거야! 망아. 바로 가자! 아, 아, 너무 들떴나? 아, 일부러, 일부러 틀린 거예요, 이번에. 어, 럭대 하나 먹여주고요. 동서남북. 아, 럭대 칠 퍼짜리 세 장 남았고요. Safety protect. 아, 고빈 넘겼는데 여기서 안 오르나? 아우, 렉. 와, 실패. 너무 실패하는데? 실패. 또 실패. 동서남북. 아, 이십이 성 계속 유지되고 있고요. 하나 더 올라가자. 실패. 와, 씨. 하나 더! 아, 벌써 구십칠 장 남았어요. 실패. 실패. 아, 한번 끊었다가. Safety protect. 하, 실패. 또 실패. 아, 또 실패.
이돈씨님 어서오세요.
이돈씨님 어서오세요.
와, 미쳤네, 이거. 뭔가 오를 것 같아. 뾰로롱. 와, 아, 불길하다. 싸하다, 느낌이.
또 실패. 와. 또 실패. 와. 아, 올라갈 때 되지 않았니? 이거야. 실패. 아, 오늘 조진 것 같아요, 여러분. 와. 와, 이제 올랐어. 와. 아. 이십삼 성 왔고요. 일곱 단계 남았습니다. 일곱 개 남았어요. 열 개당 하나씩만 올라줘도, 열 개당 하나씩만 올라줘도 풀강 가는 거예요. 오늘 이거 다 써도 풀강만 찍으면 됩니다, 여러분. 후, 갑니다. 동서남북 뾰로롱. 실패. 아, 뭔가 느낌, 느낌 왔어요, 지금. 아, 이십사 성, 이십사 성 가자. 어, 렉 걸리는 거 보소. 이십사 성 갑니다. 다섯 번 안에 이십사 성 가요. 한 번, 두 번, 아, 세 번, 어, 뭐, 뭐. 네 번, 마지막, 뾰로롱. 아, 럭대 한번 먹여줄게요. 정확히. 와. 아니, 이거 럭대가 왜 샀지, 럭대? 실패. 이십사 성 가자. 동서남북 갑니다. 오늘 운이 좀 더러운데요, 진짜? 실패. 또 실패. 오를 때 되지 않았니? 또 실패.
가자, 제발. Safety protect. 이십사 성. 또 실패했고요. 이십사 성. 뾰로롱. 와, 너무한데, 이거? 또 실패. 열세 번 실패했어요, 벌써 또. 또 실패. 와. 하... 동서남북. 실패. 지금 칠 성이 남았는데 주문서 오십구 장 남았거든요? 아, 조진 느낌이 확 드는데 지금. 파프 얘야 오늘 술 취했니? 와, 엘라스 가보라고요? 네, 웬만하면 템들은 네, 작된 거 사세요. 백오십 장 정도 있었잖아요. 백오십일 장인가? 칠십 장 썼는데 이 성 올렸어요 지금. 아, 게임이냐 이게? 동서남북 safety protect 동서남북. 아, 렉 미치겠네. 또 실패. 바로 갑니다. 이십사 성 올라가자. 가자. 그렇지. 그렇지. 아, 눈 덮인 언덕 누구세요? 눈 덮인 언덕. 와, 누구세요? 누구세요? 아, 감사합니다. 아, 바로 올랐어요. 갑니다. 이십사 성이고요. 동서남북 safety protect 동서남북 뾰로롱. 아, 실패. 뾰로롱. 아, 뾰로롱이. 아, 이 새끼가 운빨이 다 됐나? 실패. 또 실패. 실패. 아, 저 중앙을 맞춰야 되나 본데. 그 문구가 뜬다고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이십사 성 오십 장 남았고요. 세이프티가 동서남북. 아, 아. 아, 진짜 렉 미치겠다. 동서남북 가자! 이십오 성 제발.
이제 동서남북 안 할게요. 아, 해도 안 나오는 것 같아. 가자. 아, 왜, 왜 하고 있지? 아, 습관. Safety protect. 뾰로롱. 아니, 이거 뾰로롱도 안 먹히고 동서남북도 안 되면 뭐 하라는 거야? 럭대를 한번 먹여주겠습니다. 제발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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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아니야. 만지 옆에서 서동남북이라 그랬거든요. 음, 서동남북? 서동, 아, 서동북남. 서동북남. 아, 반대로. 가보겠습니다. 서동북남. 실패. 서동북남. 실패. 아, 이거 진짜. 아우, 렉 봐. 어우. 아니, 올라갈 때 되지 않았습니까, 여러분? 출발해볼게요. Safety protect. 아, 나 성공한 줄 알았어. 아, 이십오 성 가자. 실패. 또 실패. 이거 이십사 성에 지금 몇 번째죠? 또 실패. 오, 성. 다섯 장에. <laughs> 아이씨. 다섯 장에 하나가 발려야 돼요, 지금. 아, 조졌다. 이어서 가보죠. 아, 실수까지. 아, 실패. 실패. 아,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잖아요. 네, 여러분들 그거 아시잖아요. 오십 장씩 남았습니다.
정확하게 열 개 써서 하나 올라가면 되는 거예요. 럭대도 열 개 쓰고 하나 쓰고 이렇게 가볼게요. 네, 그렇게 갑니다. 제발. 아, 아, 또 얼마를 썼는데. 풀강 가자. 동서남북. 느낌 왔어요. 느낌 왔어. 오늘 풀강 간다. Safety protect 동서남북. 아, 렉. 아, 아! 오늘 풀강 가요, 이거. 갑니다. 실패. 이십칠 성 갑니다. 올라가자. 올라가야지. 아, 딱 이렇게 바르기로 했죠. 열 장 쓰고 럭대 쓰고 도, 또, 네. 동서남북 가자. 아, 안돼. 이러지 마. 아. 아, 아, 올라가야 되는데. 네 개 안에 올라갑니다. 이십칠 성 갑시다. 이십칠 성. 이십칠 성.
이거야! 제발, 제발. 세 개 남았고요, 여러분. 세 개. 동서남북. 한 번 더 가자. 한 번 더. 아. 네, 또 럭대 써주는 타이밍 왔죠? 갑니다. 동서남북. 느낌 왔어요. 느낌 왔어. 아. 아깝, 아깝다, 아깝다. 아. 좀 가자. 이십팔 성 갑니다. 아, 이렇게 큰 소리를 내야 나오는 것 같아요, 이게. 동서남북. 이거야! 이십팔 성! 봤어요, 봤어요? 두 계단 남았고요, 여러분. <laughs> 남은 주문서 이십육 장, 럭대 두 장. 갑니다, 오늘. 제가 느낌 왔다 그랬죠? 큰 소리 인정. 오케이, 좋았어. 동서남북. 아, 소리가 작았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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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줘도 돼요. 한 번 줘도 돼요. 한 번 줘도 괜찮습니다. 올라, 올라갈 거기 때문에. 갑니다, 이제. 동서남북 뾰로롱. 가! 아, 쉽지 않네. 어, 한 번 더 바꿔주고 동서남북 갈 것 같아요. 근데 진짜로 하나만 더. 또 <laughs> 럭대 쓰는 타이밍이 나왔고요. 하... 럭대 타이밍입니다. 아까 럭대 써서 올라갔죠? 현실에서 동서남북을 해야겠어. 동서남북 크로스 가자.
간다. 이십구 성 갑니다. 이렇게 목소리를 갑자기 빡! 빡! 크게 해주면 얘가 올라갈 거예요. 동서남북 빡! 가자! 아, 씨. 안 먹히네. 실패. 굴하지 않아요. 왜냐면 이렇게 올라갈 거거든. 이십구 성 왔습니다, 여러분. 이십구 성. 네, 글자님 맞아요. 네, 저도 팬이라. 갑니다. Safety protect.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. 한 계단. 가자! 제발! 아, 아. 갑니다. 아! 왜 이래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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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마지막 하나잖아. 럭대 썼습니다. 아, 깔끔하지 못했네. 마지막, 제발, 풀강. 아홉 개, 아홉 개 남았어요. 이 안에 떠야 됩니다. 럭대 안 쓰고 가자. 아, 제가 좀 늦었네요. 늦게 봤네요, 그거를. 마을 주문서 한번 쓰자고요? 알았습니다. 이 정도 쓰면 되겠죠? <laughs> 아홉 장 나왔고요. 갑니다, 바로. 삼십 성 풀강! 동, 남, 뾰로롱. 뾰로롱이 안 먹힌다고? 일곱 장씩 남았고요. 아, 근데 이 안에 뜰 것 같아요, 느낌이. 갑니다. 풀강! 이렇게 찍습니다. 동서남북. 마지막은 뾰로롱. 아, 아, 빡치게 하지 마라. 아. 오? 풀강! 아, 아, 얼마 쓴 거야, 씨.
풀강 찍었어요. 현재 다섯 장, 다섯 장 남았고요. 아, 이십일 성에서 삼십 성까지 총 백오십일 번 강화했습니다. 럭대를 한 열두 장 정도 산 것 같고요. 네, 정리하면 요 정도. 제가 아까 느낌이 왔다 그랬죠? 이십오 성 갔을 때 풀강을 찍어버렸습니다, 여러분. 아.